수학 익힘책 2단원 분수의 나눗셈 30쪽 3번 문제를 함께 풀어봅시다. 이 문제는 이번 시간에 배운 분모가 같은 진분수끼리의 나눗셈의 계산 방법을 익히는 문제입니다. 먼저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. 두 개의 분모가 같은 진분수끼리의 나눗셈의 계산 결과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를 알맞게 써넣으라는 문제입니다. 먼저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? 그렇죠. 먼저 각각의 나눗셈을 계산하고 그 결과를 비교하면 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 배웠듯이 분모가 같은 진분수끼리의 나눗셈을 하는 방법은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까? 그렇죠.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이 문제에서는 분자끼리의 나눗셈으로 바꾸어 계산하는 방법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는 7분의 6 나누기 7분의 2입니다. 7분의 6 나누기 7분의 2는 6 나누기 2는 3이므로 계산 결과는 3입니다. 두 번째 문제는 9분의 8 나누기 9분의 4입니다. 9분의 8 나누기 9분의 4는 8 나누기 4는 2이므로 계산 결과는 2입니다. 계산 결과를 비교하면 첫 번째 문제인 7분의 6 나누기 7분의 2의 계산 결과는 3이고 9분의 8 나누기 9분의 4의 계산 결과는 2이므로 7분의 6 나누기 7분의 2의 계산 결과가 9분의 8 나누기 9분의 4의 계산 결과보다 큽니다. 분모가 같은 진분수끼리의 나눗셈을 하는 방법을 정리해 볼까요? 먼저 분모가 같은 진분수끼리의 나눗셈은 분자끼리의 나눗셈과 같으므로 분자끼리의 나눗셈 식으로 바꾸어 계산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나누는 분수의 분모와 분자를 바꾸어 곱해주면 됩니다. 이 문제에서는 이 두 가지 방법 중 분자끼리의 나눗셈 식으로 바꾸어 계산하는 방법을 사용했지만 이 두 가지 방법 중 여러분이 편리한 방법을 사용하면 됩니다.